로 영화 배우 되는 걸 같이 여러분이 영화 배우가 되는 거예요. 본인이 영화 배우 싫으면 다른 사람을 영화 배우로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device로 구도일 컴시간 제일 아래 AI로 영화 배우 되기. 여러분 사진을 여기 안에 넣으면 평면 사진을 AI로 입체적으로 돌려줘요. 업로드 파일로 하면 됩니다. 여러분 폰이나 학교 device로 사진을 구도일 컴시간 15번입니다. 영화 배우도 대부분 나왔네. 업로드 하세요. 그 다음 허용. 업로드 파일 한 다음에 허용합니다. 그 다음 카메라. 그 다음 찍어. 사진이 힘들면 연예인 사진 검색하거나 만샘 사진으로 합니다. 잘 나왔네요. 아닌 것도 AI가 검색할 수 있는지 보자. 도 되는지 testing 할 수 있겠죠?
아니, 얼굴이 스타킹이에요.
오, 멋지다.
아니, 스타킹을 썼어요, 얼굴에.
그러면 다른 얼굴 2초 정도 기다려야 돼요. 플레이 해보세요.
저라고요?
이제 만 되나? 고양이나 개는 안 되나?
네.
만화 사진 돼요? 됐으면 다른 사진도 넣어보세요. 영화 캐릭터나 애니메이션. 이렇게 되고 있고. 누구예요?
<laughs> 정훈이가 개.
배우 되고 있어요? AI가 얼굴을, 얘는 얼굴이 아니잖아. 네, 해볼 거예요. 컴퓨터가 얼굴을 알아먹을 수 있도록 합니다. 누구예요? 어이구, 기분이 어때요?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얼굴이 아주 쓰레기예요, 그냥.
점점 기술이 좋아지면 얼굴이 예쁘게 나올 거예요.
안 돼! 안 돼!
누구예요?
안 돼! 안 돼!
멋지다.
너무 속상해요.
왜요?
진짜 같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직은 기술이 여기까지예요.
아정이, 아정이.
오, 멋지다.
흑염룡 뭐야? 이거. 나무라니.
누구예요?
아니, 말이 되냐고요, 이게.
기술이 아직 안 됐어요.
너무 안 됐잖아.
겠네. 이쁘게 나왔다. 멋지게 잘 찍었네. 느낀 점 올립니다. 올릴 때 영화 배우를 스크린샷으로 해서 같이 올려도 좋습니다. 간단하게 AI로 영화 배우가 되어보았습니다.